진짜 어려운 선거였어요. 사실 제가 일반적인 선거라고 했을 때 할 수 있을 만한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선거를 했기 때문에.
어떻게 했어요?
그리고 순천 선거는 흔히들 말할 때 그동안 역대 선거가 20억씩 30억씩 쓰고 선거한다고 그래요. 대부분 후보자들이 하는 말들이. 제가 처음에 1년 전에 순천에 내려갔는데요. 한 일화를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. 한 전직 시의원이셨던 분이 있어요. 이제 은퇴하신 지 오래된 우리 당의 원로이신 분이죠. 그래도 그런 분들 한 번씩 얼굴 뵙고 인사드려야 된다. 또 많은 분들 그래서 한 번 뵀어요. 식사를 하고 아, 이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어나는데 어이, 그냥 가는가? 하는 거예요.
뭐 봉투라도 하나.
그래서 다시 앉았죠. 식사 테이블에. 그랬더니 그분이 제 면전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인사 온다 그래서 한 2천만 원은 줄 줄 알았네. 마시더라.
원래 지역 선거가 그래요.
예.
진짜로.
아, 이게 순천의 선거인가?
그래서 얼마 드렸어요? <laughs>
일단 2천만 원이 없고요. 예.